자, 친구들, 그럼 우리 Traffic Colors 게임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짠! 어, 니콜, 영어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Look, this is the book we just read. 우리 같이 읽은 책을 니콜이 글씨가 잘 보이게 다시 만들었어요. That means you can read it. 친구들 영어 되게 많아 보이지만 우리 책에서 다 읽었던 문장이라서 우리 친구들도 충분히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은요, 니콜과 함께 이 Traffic Colors 이야기를 쭉 읽어내려 갈 거예요. 그런데 I have reading lights. 아니, 이게 뭐예요? 그쵸, 신호등이에요. I have the red light, yellow light, and green light. 빨로초 신호등이 있는데 니콜이 이 신호등으로 이렇게 가리키면서 함께 읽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함께 읽다가, 그쵸? 니콜이 이 색깔, 각 색깔의 신호등을 보여줄 때마다 빨강색은 멈추고 읽는 거 딱 멈추고 노란색은 천천히 읽고 초록색 나면 원래 읽을 수 있는 속도로 따라 읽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쵸? 우리 길 가다가 stop for the red light 하고 slow for the yellow light 하고 go again for the green light 하는 것처럼 똑같이 생각하는데 가는 게 아니라 읽는 거를 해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우리 읽어야 되니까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Green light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니콜이 중간에 신호등을 바꾸면 우리 친구들은 거기에 맞춰서 동작을 해주면, 그쵸? 액션을 취해주면 됩니다. 우리 제목부터 함께 읽어볼까요? Traffic Colors. 우리 요 정도 속도로 읽을 거예요. 밑에 줄. Stop for the red light. You must not go. 계속 읽을까요, 우리 친구들? 음, 읽으면 안 되죠. 빨강색이니까. 그쵸? 멈추고 있어요. Alright, again. The green light. Slow for the yellow light. You must go slow. 잘 따라 읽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Go for the green light. Uh, no, you can go. 그쵸? 노란 신호등은 천천히니까. Let's keep going. The traffic light is red. 신호등 바꿔볼까요? 응? 안 읽어야죠. Are you stopping? Okay. 다음은 which car must not go? The red car with the red crabs must not go. 어때요, 우리 친구들 잘 읽고 있어요? 응?
<laughs> 멈춰야죠. 오케이, hold on, hold on. 숨 쉬면서 멈추고 있어요. 신호등 바뀔 때까지 기다려요. Again. The traffic light is yellow. Which car must go slow? 아랫줄. The yellow car with the yellow ducks must go slow. 쭉 읽어볼까요? The traffic light is green. Huh? Which car can go? The green car with the green frogs can go. 잘 읽고 있습니다. Let's go for slow. Now all the animals can swim in the blue, blue pool. Stop. 오케이. 와, 우리 친구들 잘 읽네요. 우리 친구들 길을 가면서 보는 traffic light 말고도 이렇게 reading light 만들면 우리 가지고 있는 책 더 재밌게 읽을 수 있겠죠? 친구들도 다른 책으로 꼭 도전해 보세요. 자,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작가가 돼서 우리만의 Traffic Colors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우리 친구들이 할 일은, 그쵸, 강의 페이지에서 이렇게 생긴 mini book 다운로드 받아주고요. 오늘은 필기 도구와 함께 신호등을 색칠해야 되기 때문에 빨강, 노랑, 초록, red, yellow and green color pencils 친구들 필요합니다. 같이 준비해 주세요. 제목은 Traffic Colors예요. 지금 보니까 그쵸, 우리 신호등 색깔 세 개 있죠. Red, yellow and green. 신호등이 나오고 있고요. 이 신호등 내용에 따라서, 신호등 색깔에 따라서 우리 이 책에 있는 주인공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고 우리 이 mini book을 완성을 해볼 겁니다. 누가 썼는지 먼저 적어야죠. Written by Nicole. 친구들은 친구들 이름. Okay. Here we are. 자, 첫 번째 페이지 보세요, 친구들. 여기 보니까 우리 walrus가 어, 횡단보도 앞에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멈춰서 있죠. 우리가 신호등을 봤을 때 멈추려면 무슨 색깔이어야 돼요? Yes, you remember. 빨강색 신호등일 때는 멈춰야 돼요. 여기, 여기. 아, 이렇게 빨간색 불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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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켜져 있죠. 빨강색 불이 켜지면 우리 뭐 한다? Stop 한다. 그럼 우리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Stop. 멈춰요. For the 음, 음, light. 무슨 색 불빛에서는 멈춰요? 그쵸? Red light. 슝.
Stop for the red light 이네요. 그러면 you must not, 뭐뭐 하면 안 돼요 이런 뜻이에요. 뭐 하면 안 돼요? 멈추니까 go. 가면 안 되는 거죠. You must not go. 이렇게 완성을 하면 되겠죠. Stop for the red light. You must not go. 이렇게 완성이 되네요. 아래로 내려와서 어, 우리 walrus가 지금 서 있는데 우리 그 다른 거북이가 탄 차가 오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오고 있어요? 오다가 뻘뻘뻘뻘뻘뻘 속력을 늦추고 있죠. 천천히 오고 있어요. 우리 어떤 신호등 불빛을 보면 천천히 와야 돼요. That's right. 빨강은 멈추는 거지만 yellow, 노란색은 천천히 가는 거죠. 그러면 무슨 색 지금 불빛이 켜진 거다? 자, 노랑이. 이렇게 노란 불빛이 켜졌겠네요. 그러면 노란 불빛이 켜지면 우리 어떻게 해요? 가다가 멈춰요? 음, 천천히 속력을 더 늦춰줘야 되겠죠. 천천히 가는 거 우리 뭐라 그러더라? Slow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slow. Slow for the 무슨 색깔 light? Yellow. Yellow. 적을 수 있죠, 친구들. Slow for the yellow light. You must go 뭐예요? 어떻게 가야 된다고? 천천히 가야 된다고. 한 번 더 slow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You must go slow. Alright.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보니까 어, 지금 다른 색깔 뭔가가 켜졌고요. 멈춰있던 walrus랑 우리 거북이랑 또 이 펭귄 버스랑 다 어떻게 하려 그래요? 가려고 하죠. 멈춰있다가 우리가 가는 거는 무슨 색깔 불빛 보면 가요? That's right, the green light. 그럼 여기 켜진 불빛은 뿅, 초록색 불빛이 왔겠구나. 초록색 불빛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Go. 가면 된다죠. Go 쓰면 되고요. For the 무슨 색깔 불빛? Green light. Gr 먼저 적고요. E 적고요. In. Go for the green light. 초록색 불이면 가세요. Now you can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Go. 이제는 가도 돼요. 이런 뜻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 색칠도 하고 미디부 완성해봤습니다. 함께 읽어봐야죠. 제목부터. Traffic Colors, written by Nicole. Stop for the red light. Ting. You must not go. Slow for the yellow light. Ding. You must go slow. 마지막 페이지. Go for the green light. Ding. Now you can go. 자, 이렇게 해서 우리 Traffic Colors 책 완성해 봤습니다. Good job!
친구들, 우리 Traffic Colors라는 책을 통해서 신호등의 세 가지 색깔, 빨강, 노랑, 초록, 영어로는 red, yellow, green. 요 세 가지 색깔과요. 각 색의 불빛이 뭐를 뜻하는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Think about it. What do they mean? Stop for the red light. 그쵸? 빨강색일 때 멈추고요. Slow for the yellow light. 그쵸? 노란색 불일 때는 천천히 가고요. And go! 가도 되는 거. For the green light. 이렇게 세 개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가 길을 다니다 보면은요, 이 traffic lights, colors 말고도 잘 살펴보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쵸? 바로 표지판 signs입니다. 여기 보세요. 이런 것들 친구들 길에 다니면서 본 적 있죠? Do you know what these signs are? Or what these signs mean? 이런 표지판들이 뭐를 뜻하는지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으면 길을 다닐 때 좀 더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Traffic Signs Handy Book을 만들어 볼 거예요. Handy Book은 이렇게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들고 다니기 쉽게 하는 그런 책입니다. 우리 친구들 우선 강의 페이지에서요, 우리 준비해놨거든요. 이렇게 생긴 표지판 그림 다운로드 받아서 가위로 잘 오려서 니콜가, 니콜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요 아웃라인 따라서 잘 잘라서 친구들 준비해주면 돼요. 이건 각자 자르는 거예요. Now, you need this big piece of paper. 요렇게 큰 종이가 하나 필요해요. 자, 요 종이를 접어서 우리가 mini book을 만들어 줄 겁니다. First of all, you're going to fold it in half. 반으로 친구들 잘 접어주세요. Corner, corner 잘 맞춰가지고. 자, 보세요. 반. Fold it in half. 이거를 돌려서 turn it and fold it in half again. 반으로 또 한 번 접어주세요. That's it? <laughs> 아니요. 한 번 더. Fold it in half one more time. 자, 요렇게 접으면 우리 친구들 몇 칸 나올까요? Well, if you unfold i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슉. <laughs> 여덟 칸이 나오죠. 자, 우리 제일 처음에 접었던 만큼만 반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친구들. Now, you need scissors. 이거 mini book 만들어 본 친구들 있죠? 자, 여기 접힌 면에서부터, 벌린 면 말고 접힌 면에서부터 중앙까지 잘 잘라줍니다. 요까지만. Okay? Then you're going to look very carefully. 자, 요렇게 잡고요. 우리 친구들 잘라진 부분 이렇게 잡아요.
And open and make it stand. 요렇게 벌려주면, 그쵸? 친구들 접을 수 있죠? 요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한 번만 더 접어주면 짜잔! 페이지가 있는 mini book이 완성이 될 수가 oops, 있겠죠. Okay, so this is our handy book. 자, 요렇게 여기가 표지가 될 거예요. 표지에 우리 친구들 뭐라고 적을까요? 우리 책의 제목은 Traffic Signs죠. 자, 그러면 Traffic Signs 또는 친구들 너무 어려우면 Signs까지만 적어도 됩니다. 친구들 펜이나 색연필을 사용해가지고 Traffic Sign 적어볼게요. I'll take 음, red. 자, 열리는 방향으로. 니콜, 저는 가로로 만들래요. 괜찮아요. 저는 세로로 만들래요. It's okay too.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니콜이 적어볼게요. Traffic 적고요. 색깔 바꿔서 초록색으로. Signs. 친구들도 원하는 색으로 traffic signs라고 제목 적어주면 됩니다. 여기에는요, written by 적을 필요는 없고 친구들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traffic sign 그림 그려도 되고요. 스티커 같은 걸로 꾸며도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모양을 그려도 되겠죠. 니콜은 가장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traffic sign인 stop sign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Here you go. Should make a red circle. 와. 자, 이 다음에 안에는 까만색으로 보통 st, up. 어? 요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 볼 수 있겠죠? 아, 표지판이니까 이렇게 포, 봉도 있어야 되겠네요. 아, 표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 하는 법은 간단해요. 요 안에다가 친구들이 원하는 stop sign 그려줘도 좋지만 우리 준비된 거 있죠? 이런 것도 이렇게 붙여가지고 각각의 stop sign이 무엇을 뜻하는지 적어주면 됩니다. First, 니콜은 말이죠. 뭐부터 해볼까요? 어, stop이 제일 많이 보는 거니까 stop sign을 먼저 붙여볼게요. So, with your glue, glue it on the back. 뒷면에 풀칠을 잘 해서 stop이라는 걸 위에 붙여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가는 우리 친구들 stop sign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써주면 돼요. 물론 영어로 stop이라고 적어도 되고요. 또는 우리 친구들 저는 잘 못 쓰니까 한국말로 쓸래요. 그러면은 멈춘다 이렇게 한글로 적어도 돼요. 니콜은 영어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Stop. 괄호하고 멈춤. 아, 요렇게 영어랑 한글 둘 다 적으면 되겠네요. Stop, 멈춤. 그쵸? 우리 뒷페이지로 가볼까요? 친구들도 원하는 사인 붙이면 됩니다. 니콜은 이번에는요. 음, 오! 요거 친구들 요런 사인 본 적 있나요? What does it mean? 이거 무슨 뜻일까요? 자전거 그림이 있는데 안 돼요! 라고 있으니까 그쵸? 이 사인이 있는 곳에선 위험하니까 자전거를 타지 마세요 라는 뜻입니다. 요거 니콜 한번 I will glue it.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So, glue it here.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다가는 우리 영어로는 no bike 이렇게만 쓰면 되겠죠. No bike. 이거 어려운 친구들은 자전거 금지 또는 타지 마시오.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겁니다. 또 뭐 붙여볼까요? 우리 되게 많아요. 음, how about, oh, this. 이거는 뭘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이렇게 해요. 요거는 무슨 뜻일까요? 음, 어려운 말로는 진입금지라고 하고 쉬운 말로는 들어오지 말라고. 뭐 공사 중이거나 이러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거 딱 쳐져 있으면 요 안으로는 들어오지 마세요. 요런 뜻입니다. 그럼 요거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요런 거 많이 못 봤죠? Okay. So we're gonna glue it. 일자로 붙이면 안 돼요. 가로로 붙여야 돼요. Right? 자, 붙인 다음에는 들어오지 마세요는 우리가 영어로 do not enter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니콜은 그것도 적어보고 우리 친구들은 들어오지 마시오 이렇게 한글로도 적어보도록 할게요. Do not enter. 들어오지 마시오. Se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다음 페이지도 한번 볼까요? 전전전. 자, 여기는 뭐 붙일까요? 음, 오! 우리 많이 알고 있는 거. 우리는 천천히, 영어로는 slow. 또 친구들 그런 말도 어려운 말 있어요. 서행. 이런 말이 다 천천히, go slow 라는 뜻입니다. 우리 알고 있는 거 요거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So, you glue it on the back. Glue on the back and here. 친구들 이건 쓸 수 있죠? 배웠으니까 그대로 slow. 가로에서 영어로, 아, 한국말로 천천히.
Okay. Now, 마지막 하나는 뭐 붙여볼까요? 니콜은 네 개 남았지만 요거. 요거도 친구들 본 적 있을 거예요. 이건 엄마 아빠한테 좀 더 중요해요. What does P here mean? P가 무슨 뜻일까요, 친구들? Yes, parking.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차 주차하시는 부분 보면 꼭 P 써 있어요. Parking means 주차. 그런데 이거는 했으니까 뭐예요? 주차, 여기에는 차 세워두면 안 돼요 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거겠죠. 자, 우리 친구들 요것도 glue 해볼게요. Here you go. I'm gonna put it over there. 그리고 주차하지 마시오니까 간단하게 no parking 적고요. 또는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이 많이 본 주차 금지 또는 주차하지 마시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뒷면은 뒷표지니까 안 하겠습니다. So, we made, you just made a handy book. 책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면 친구들 잃어버리기 쉽겠죠. 그래서 이 책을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닐 수 있게 우리가 목걸이 또는 이렇게 매는 가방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How do we do that? With a punch. 자, 요걸로 우리 친구, 요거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엄마 아빠의 도움을 꼭 받으세요. 아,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a hole, 구멍이 생깁니다. Do you see the hole? 여기다가 좀 통통한 털실끈 같은 거 또는 리본끈을 이용해가지고 통과를 시켜요. 꼬물꼬물, 꼬물꼬물. 이렇게. Right? 자, 니콜 저는 목걸이 할 거예요 하면은 요렇게 요만큼 해주면 되고요. 니콜은 핸드백 가방처럼 멜 거예요. 그러면 조금 길게 해서 끈을 요렇게 매듭을 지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남는 부분은 자르고요. Oops. 슈프. Alrighty. 자, 우리 한번 매볼까요? Here you go. 자, 이렇게 해서 팔을 이렇게 끼면 짠! 우리 친구들 가방 메고 다니는 것처럼 들고 다니다가, 그쵸? 가다가 어? 나는 이런 사인을 봤어. 이게 무슨 뜻이더라? 헉, 들어가지 말라는 뜻이구나. 어? 나는 이런 사인을 봐서 무슨 뜻이더라? 엄마 아빠 여기 주차하면 안 돼요. 나올 때마다 우리 traffic signs를 잘 보고 조심스럽게 다닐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도 traffic signs handy book 꼭 만들어 보세요. Good job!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잘해줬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Traffic Colors라는 책을 통해서 신호등에 있는 red, yellow, green light가 무엇을 뜻하는지, 즉 교통법규를 함께 배워봤어요. 길을 건널 때마다 반드시 우리 친구들 traffic light, 신호등 열심히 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